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오후장 분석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2024년 12월 16일 월요일 15시 53분 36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의리 두 글자 댓글로 좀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좀 새로운 이런 재료들을 좀 몇 가지 좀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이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셔서 좀 봐주시면은 또 이제 코인 시장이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코인 시장이 좀 요렇게 좀 돌아가니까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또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딴 식으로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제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시바이누 코인 너무 지루해요. 다른 코인으로 가고 싶어요. 지금은 이제 곡소리가 계속적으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곡소리가 계속적으로 나온다라는 건 뭐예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매도세가 굉장히 좀 크게 일어나고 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거의 한 2년 동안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 올라가지도 않는데 이 코인 상승이 개같은 이 시바이누 같은 놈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올라가지도 않는데 방송 접어라. 곡소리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곡소리가 계속적으로 울려 퍼질 때마다 시바이누 코인이 곧 있으면 상승이 나오겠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고, 그때 요런 식으로 요딴 식으로 상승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여러분들 어떻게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도지코인이 좀 먼저 좀 상승이 나옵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이제 비트코인을 가상자산에 대해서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5년 동안 20만 개, 20만 개, 20만 개, 20만 개, 20만 개 5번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100만 개 이상 보유를 할 것이다라고 얘기가 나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옆에서 당선을 도와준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일론머스크죠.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정부 효율성 부서로 지금 이제 일론머스크가 지금 이제 수장으로 맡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도지코인이 상승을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두 번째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 누굽니까, 여러분? 이더리움 코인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여태까지 계속. 근데 이더리움 코인이 계속적으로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누구한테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높다? 시바이누 코인 쪽으로 수급이 다시 한번 이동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솔라나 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솔라나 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누가 못 올라가고 있습니까? 봉크 코인도 못 올라가고 있고, 캣 이너 독스 월드 코인, 뮤 코인도 뮤 고양이 뮤 코인도 지금 현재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을 우리가 좀 잘 봐야 돼요. 이더리움이 좀 핵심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더리움 코인을 보시게 되시면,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더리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지금 현재 올라가지 못했다가 전고점 돌파하고 전고점 돌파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이 먼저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 시바이누 코인 쪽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고 페페 코인 쪽으로 좀 수급이 좀 강하게 이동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금 현재 반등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코인도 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더리움 섹터에서 가장 높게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더리움 코인을 좀 전체적으로 보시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들. 그러나 이더리움에 대한 코인은 지금 현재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더리움 코인이 지금 현재 비슷하게 비트코인을 따라잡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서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어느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가 있다. 강력하게 시바이누 코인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더리움 코인이 상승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의 대장이 먼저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이 먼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옆으로 횡보를 하는 즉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단 한 번에 쏠 것이다. 단 한 번에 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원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전체 시가총액 중에 2위를 달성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누굽니까? 시바이누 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이더리움 먼저 올려준 다음에 이더리움 코인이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이 구간에서 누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두 글자 빠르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더리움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다 하나둘씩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12월 19일, 지금 현재 FOMC 12월 19일 새벽 4시에 발표가 됩니다. 기준금리 결정이에요. 그래서 FOMC에 대한 25 base point, 25bp에 대한 금리 인하를 베이비 컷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고 이더리움 코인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겁니다. 자, 지금 현재 25 base point를 낮출 확률이 몇 프로예요? 98%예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가총액 높은 코인들이 먼저 선반영을 받고, 중요합니다, 여러분. 선반영이에요. 선반영. 선반영을 받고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상승이 나오고 있고, 아, 왜 안 늘려? 비트코인도 상승이 나오고 있고, 먼저 선반영을 받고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대감을 갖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 코인도 25 base point, baby cut 하겠구나. 그러면서 뭐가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용어를 써야 돼요, 여러분들? 선반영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선반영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후반영도 있습니다, 여러분. 후반영은 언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후반영. 25 base point에 대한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었는데 동결이 되었다. 동결이 되면 어떻게 돼요? 후반영이죠, 여러분들. 후반영이에요. 그러면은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숏을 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후반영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자, 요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좀 두 글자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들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켜지네요. 자, 시바이누 코인이 1700만 토큰이 소각이 되어서 포물선형 랠리를 이룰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11월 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미국 선거 승리로 인한 놀라운 랠리가 현재 대부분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은 뭡니까, 여러분? 소강 상태다. 좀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좀 브레이크가 좀 걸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 25 base point 요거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FOMC 정례회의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모든 투자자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살짝 좀 윗꼬리 달고 좀 살짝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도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옆으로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 지금 현재 최근에 수급이 이더리움 코인 쪽으로 좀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 쪽으로 먼저 올라간 다음에 옆으로 이더리움 코인이 횡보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바이누 코인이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좀 별표를 밑줄짝 별표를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초 시바이누가 지금 현재 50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가 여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으며 가격 전망은 여전히 강세임을 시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51선을 제가 안 켰습니다, 여러분. 자, 51선 나왔어요. 반등해주고 여기 계엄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반등. 그리고 최근에 살짝 조정을 주면서 51선에 대해서 지지가 두 번 정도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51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51선을 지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다? 시바이누가 강세에서 머무르고 있다. 여기에서 좀 거래량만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좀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바이누 베조스가 이거는 인플루언서인데 시바이누가 다음 강세장을 위한 최고의 토큰이 될 것이며 오버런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프로젝트 entity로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 뭐 지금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자, 요 그림에서 여러분들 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뭐 비트코인, 뭐 비체인, 뭐 에이다, 뭐 스텔라루멘, 이더리움, 체인링크, 퀀트코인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이 여러분들 제일 크죠. 이거는 여러분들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고무밴드가 지금 장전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모든 코인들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 옆으로 지지를 하고 있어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이 뭐야 고무줄 밴드로 인해서 날아갈 것이다. 시바이누 코인이 가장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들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얼마나 충전될까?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3.618하고 4.232 피보나치 확장으로 인해서 최대 10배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4.236, 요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좀 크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고점 부분에서 저점을 찍게 되면 4.236이 여러분들 어딥니까, 여러분? 4.236. 아, 0.15. 아, 0.15. 요게 바로 여러분들 1차 목표가입니다, 여러분. 좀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0.15까지 못해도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누구다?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강세 패턴에 대한 등장, 추가 180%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눈길이 계속적으로 뜨이고 있고요. 오늘 그저께 나온 뉴스인데 2024년 12월 13일 날 나온 뉴스인데 시바이누가 이 최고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을 획득을 했다라고 해요. 제미니 암호화폐 거래소가 운영하는 파생상품 거래 플랫폼인 제미니 재단이 시바이누에 대한 새로운 무기한 계약을 도입을 하였습니다. 이는 특정 광활권을 획득하고 있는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으며 거래 옵션을 확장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디지털 자산에 대한 고급 거래 기회를 제공을 하는 제미니 파운데이션에 대한 지속적인 노력의 일부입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시바이누 코인이 뭐 새로운 무기한 계약 공개 제공에 따라서 지금 현재 거래소에서 상장을 한다, 신규 상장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외국인들에 대한 자본들이 다시 한번 시바이누 코인 쪽으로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도 다시 한번 시바이누 코인 쪽으로 좀 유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의견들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승인된 지역입니다. 자, 시바이누 무기한 계약을 포함한 제미니 재단에 대한 파생상품 상품은 파생상품에 대한 거래가 제한되지 않는 지역에서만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재 이용할 수 있는 곳은 아르헨티나, 바하마, 브라질, 칠레, 싱가포르, 터키 등 지금 현재 32 관할 구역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미국, 영국, 유럽 연합에서 운영되는 주요 제미니 플랫폼과 달리 제미니 파운데이션에 대한 지역은 지금 현재 이 지역에서는 제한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좀 미국 쪽으로 좀 들어와야 되는데 뭔가 느낌이 좀 쎄하다. 일부러 미국을 제외를 하고 나서 요 나라에서 먼저 제공을 한 다음에 미국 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미국 정부가 또 시바이누 코인을 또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생태계 업그레이드 강세 패턴 지금 현재 1700% 이상 랠리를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 1700% 상승 가능성을 강조를 하였다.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현재 가격 대비 1700% 이상 상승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업비트 비트코인에 대한 지금 이제 dominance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했었는데 dominance에 대한 시장 점유율이 61.53%에서 54.78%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시가총액이 좀 dominance가 좀 하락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dominance에 대한 하락으로 인해서 어디 쪽으로 물량이 들어올 수가 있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자본 이동이 관찰이 되고 있다. 자본 이동이 관찰이 되고 있다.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에 대한 투자 증가가 다시 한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생태계 발전과 가격 상승에 대한 요인. 지금 현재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한 발전과 그리고 시바리움 하드포크는 네트워크에 대한 확장성과 거래 속도를 크게 개선을 해서 투자자들에 대한 사용자 유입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거래량 증가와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재료가 굉장히 좋은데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좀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좀 영상을 좀 계속적으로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 영상 왜 찍고 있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15만 달러를 돌파를 하게 되면, 15만 달러를 돌파를 하게 되면, 10배 갈 수 있는 코인도 생겨날 것이고, 그리고 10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알트코인도 생겨날 것이고, 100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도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시바이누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3만 프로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다른 코인들이 지금 이제 다 날아가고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 올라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가시면 됩니다. 안티분들은 그냥 매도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저는 제 갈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의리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